부동산은 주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한 20에서 지수 20에서 60까지 갔어요. 3배 올랐죠. 2억 중반밖에 안 하던 아파트가 지금 10억이 돼버렸으니까요. 그래프를 지수화 시켜놓고 한번 놓고 본 거예요. 지금 열 몇 개 아파트가 올라가 있는데, 안녕하세요. 사다리경제 유선영입니다. 며칠 전에 그 정부의 규제 정책이 전격 발표되고 나서 잠실 일부 지역과 그리고 몇몇 지역들은 조금 다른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약간의 매수세가 문의가 있었다고 해서 시장이 지금 바뀐다 이렇게 과하게 말씀드릴 것은 아니고요. 하지만 아주 작은 이런 변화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시장의 변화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계속 안테나 세우고 좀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시장이 계속 좀 하락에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한쪽에서는 또 이렇게 매수 문의가 늘어나고 이러한 다양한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시장을 똑같은 시장을 바라봐도 보는 입장에 따라서 굉장히 시각이 다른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내가 너무 무리하게 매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 빨리 시장이 원래 가격으로 돌아가기를 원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분들은 내가 매수 시기를 놓쳐서 상승장에 같이 올라타지 못했었다 보니까 이 시장이 빠르게 좀 더 하락해서 적정한 가격으로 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러한 부분을 보면서 이제 조금 얘기를 나누고 싶은 게 있어서 화면을 좀 보며 말씀 나누려고 하는데요. 자, 기사를 하나 보죠. 서울 아파트값 여전히 5년 전에 2배, 정부는 집값 부양 정책 줄줄이라고 이렇게 기사가 되어 있어요. 기사 제목의 뉘앙스가요. 서울 아파트값이 여전히 5년 전에 2배나 돼서 비싼데 정부는 아니 벌써 집값 부양책을 줄줄이 내놓네? 라고 이렇게 좀 약간 말을 붙여보자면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기사 제목을 보면서 내용도 보기에 앞서서 이거 좀 기사 쓰신 분은 부동산에 관심이 그다지 많지 않으신 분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일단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은 부동산은 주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동산과 주식을 동일시하는 느낌이 요즘 좀 들어요. 왜냐하면 금리에 따른 어떤 여파로 가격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무슨 금융 전문가 분들도 나와서 부동산 얘기를 하시고, 이제 주식 관련한 분들이 나와서 부동산 얘기도 하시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부동산을 시장을 주식 시장을 바라보는 눈으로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식은 급등했다가 급락도 하고 어떤 것들은 그냥 완전 가치가 소멸돼서 없어져 버리기도 하는, 그래서 리스크가 굉장히 높은 어떤 투자의 한 축이라고 한다면 부동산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부동산은 물론 가격이 빨리 오르기도 하지만 그런 일이 아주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가격이 천천히 오르고 또 빠질 때도 천천히 빠져요. 왜 그러냐면 생리 자체가 그렇습니다. 부동산은 공급을 많이 할 수가 없어요. 한꺼번에 빠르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집을 지으려고 하면 공급을 해야 돼서 집을 좀 부족하니까 집을 지으려고 하면 일단 땅 사서 설계해서 그리고 집을 짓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죠. 몇 년 걸리죠. 그런데 이것을 서울에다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서울은 땅이 없어요. 살 수가 없어요. 땅을. 그럴 땅이 별로 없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사는 사람을 내보내야 돼요. 내보내고 헐어야 돼요. 헐고 다시 거기에 설계를 짜서 집을 짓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공급이 오래 걸리죠. 이러다 보니까 이 템포가 조금 늦을 수밖에 없고요. 공급과 수요가 이게 집이 부족해지면 그때서 집 짓자고 하면 늦어져서 갑자기 나중에 가서 집이 모자라서 가격이 막 급등했다가, 급등은 아니죠. 많이 올랐다가 또 집을 막 지으면 또 가격이 우르르 또 빠지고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는데 늦게 움직이는 거죠. 그리고 아주 빠르게 단계 올랐다 내렸다 막 이렇게 가파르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얘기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아, 지금 시장을 봐라. 올 초와 지금 엄청나게 다른데 무슨 얘기하고 있어. 이렇게 급락하는데 라고 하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죠. 지금의 시장은 본연의 부동산의 흐름 때문에 지금 가격이 이렇게 팍 떨어진다기보다는요. 금리 인상이라는 엄청난 외부 변수가 시장을 좀 흔들어 놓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외부의 악재로 인해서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것이고, 그냥 대표적, 그냥 우리가 심플하게 생각하면 전국적으로 가격이 다 떨어졌잖아요. 가격이 전국적으로 떨어진다는 얘기는 지금 시장의 자체의 흐름과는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외부의 악재가 지금 전국의 시장을 다 흔들어 놓는 거죠. 공급이 많든 적든 다 같이 좋지 않은 상황인 거죠. 그래서 공급이 적은 곳들은 사실은 지금 안정적으로 시세가 가줘야 하는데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전세 가격까지 다 여파가 지금 미치고 있고, 전세가 빠지니까 매가도 힘을 못 쓰고 있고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식 시장처럼 급등 급락을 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인 어떤 우리 부동산의 흐름을 보면은 올랐다가 또 조정을 받고 좀 내려가다가 다시 오르고 하면서 계속 우상향을 하는데요. 지금처럼 뭐 두 배나 비싸, 이거는 좀 사실은 맞지 않는 얘기라는 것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좀 그래프를 잠깐 볼게요. 자, 이 KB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입니다. 이제 KB 부동산에서 이제 그 매월 그리고 매주간 시계열을 이렇게 제공을 하죠. 그런데 이제 월간 시계열을 가지고 제가 그래프를 만든 것이고요. 이게 이제 월간 시계열을 해야 오래전 86년도 거부터 주택은행이었던 전신이었던 KB의 전신 주택은행 때부터의 자료가 다 확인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거 이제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게 인천이네요. 바꿀게요. 인천이 아니라 서울로 볼게요. 서울.
서울 그래프를 보시면, 자, 과거에 우리가 가격이 많이 올랐던 시기를 한번 볼까요? 뭐 이때 86년도에서 90년도 초반까지도 많이 올랐었어요. 한 2배 이상 올랐다가 이제 노태우 정부 들어서 노태우 대통령이 뭐 200만 원 공급 이렇게 하면서 일개 신도시들 대거 들어왔죠. 그래서 공급 물량이 많아지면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시세가 자리가 잡힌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IMF 지나서 바닥치고 다시 올라가서 이제 금융위기 오기 전까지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줬을 때가 보면 한 20에서 지수 20에서 60까지 갔어요. 3배 올랐죠. 3배 올랐죠. 3배 오르고 잠깐 조정받다가 다시 튀어 올랐다가 완만하게 이제 안정적인 하락을 합니다. 이게 정말 제대로 된 하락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하락장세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때 보면 얼마까지 빠졌냐면 60에서 60좀 넘어가던 지수가 한 55, 평균치니까 모든 부동산이 이렇진 않지만 한 55 정도까지밖에 안 빠졌어요. 실제적으로 평균 그래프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만큼 빠지고 그리고 반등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55에서 100, 그러니까 한 2배, 평균상으로는 한 2배 정도 오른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되게 많이 올랐다, 막 엄청나게 미친 듯이 올랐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사실상 이 그래프 지수를 놓고 보면은 그렇게 지금 과거 시장과 비교했을 때도 그렇게 과도한 어떤 상황은 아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물론 저는 이때 그 2020년 초반 지나면서 한 2년 정도, 20년, 21년 사이에 가격이 좀 많이 올랐다고 생각합니다. 과도하게 오른 부분은 있어요. 특히나 지역별로 어떤 물건별로 굉장히 다른데, 그래서 뭐 투자 수요가 많이 쏠리는 곳들은 가격이 좀 많이 올라서 저도 계속 너무 무리하게 대출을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시라, 안정적으로 매수하시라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금리에 대한 부담을 항상 늘 말씀드렸었죠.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지금 이런 상황이고요. 좀 그래프를 이제 이어서 보자 보면 이제 아파트별로 한번 볼게요. 왜냐하면 이 그래프가 다 상이한데 아파트별로 다 다르죠. 어디는 많이 올랐다 많이 떨어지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잠실주공 5단지인데요. 여기랑 개포주공 5단지 그리고 은마 이 세 개 아파트 보시면 모양이 좀 비슷합니다. 왜? 얘는 재건축 아파트예요. 그러니까 투자 수요가 많이 유입이 되면서 가격이 올랐다가 빠질 때는 훅 빠졌다가 또 오를 때는 훅 오르고 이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지금 세 개 그래프가 비슷한데 대표적인 친구인 잠실주공 5단지 아파트 한번 그래프를 잠깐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잠실주공 5단지 가보죠.
지금 요 아파트 보시면, 자, 보세요. 과거에 한 오른 폭이 뭐 한 3배 올랐어요. 한 2013년, 12년부터 해서 3배 넘게 올랐죠. 3배 넘게 올랐는데 쭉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과거에 비해서 이제 한 2배 조금 넘어가는 수준 정도에 있습니다. 그것도 2013년부터 했을 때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가격이 이 정도 오르면 아까 지금 그래프에서 봤듯이 과거에 한 3배 올랐다가 빠진 것보다도 더 지금 이 상태로서는 더 적게 지금 올라 있는 상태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프가 요렇게 여기서 여기로 갔어야 되는 게 지금 과도하게 오른 기간이 이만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이제 안정적으로 올라줄 거예요. 차이가 뭐냐면 과거에는 그렇게 오르고 나서 2019년 다시 dead cat bounce 튀어겨 오르고 빠진 것은 그때 공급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수도권 외곽으로랑 공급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 공급량이 서울에까지 영향을 미친 것이고요. 지금은 사실 서울 수도권에 공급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인천이 좀 많기는 한데 아주 무리하게 많은 거 아니고, 그래서 2025년까지 특히나 서울은 공급이 너무 부족합니다. 과거에 비교했을 때 너무 부족해요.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 지금 원래 본연의 흐름대로 간다면 조금 더 다시 재반등을 하는 게 맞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시장에서 요 시작에서 다시 완만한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잠실주공 5단지, 뭐 개포주공 5단지, 뭐 은마 다 재건축으로 비슷하지만 지금 어느 정도 속도를 내고 있는 잠실주공 5단지나 개포주공 단지 정도가 저는 사실은 지금으로선 접근이 좋다라고 보고요. 은마는 많이 좋아하시고 관심이 높은 지역이기는 한데요. 이게 가격이 너무 부침이 많아요. 그리고 진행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조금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다시 그래프로 돌아가서 지금 이제 잠실주공 5단지는 봤고, 여기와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이제 아파트들이요. 이런 게 있어요. 관악드림타운. 이 아파트는 사실 여기 지금 두 건의 거래 때문에 가격이 많이 빠지긴 했는데요. 앞서 본 그래프들하고 다르죠. 여기 되게 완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크게 많이 오르지 않고 또 많이 빠지지 않고 버티다가 이제 이 시점에서 좀 올랐는데요. 사실 또 여기 많이 올라간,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갔던 시점에는 그 호재의 영향도 있습니다. 서부선이라는 이슈가 이때 있었고, 이제 동작구 쪽에 어떤 시세가 많이 분출하면서 그 바로 뒤에 바로 맞닿아 있는 곳이 바로 관악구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그 서리풀 터널 개통으로 인해서 강남으로 접근성이 현격하게 좋아졌어요. 바로 다이렉트로 강남으로 들어갈 수 있는 도로가 개설이 된 거죠. 그래서 개통이 된 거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뭐 이제 이 그 관악구 아닌 동작구 뭐 저쪽 사당 쪽부터 해서 그 뒤로 이어지는 관악구까지 다 시세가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가격이 이렇게 내려와 있는데요. 이렇게 내려왔다면 제가 볼 때는 지금 가격이 결코 비싸지 않다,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자, 가양 6단지 같은 경우는 좀 또 다릅니다. 요건 그래프가 지금 여기서 보면은 잘 보이지 않는데, 이거는 지도를 잠깐 볼게요. 가양주공 6단지를 한번 가보죠. 여기는 많이 가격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는데, 자, 보세요. 지금 최근의 모습을 보면은 한 24% 빠졌어요. 많이 빠진 것 같아 보이는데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얘가 2013년부터 해서 지금 보면은 거의 400%를 넘게 올랐어요. 엄청나게 오른 거예요. 400% 넘게. 그러니까 뭐 다른 아파트, 뭐 이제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그렇게 됩니다. 왜냐면 워낙 가격이 2013년 요때 뭐 바닥에 있을 때 가격이 막 2억 중반밖에 안 하던 아파트가 지금 10억이 돼버렸으니까요. 4배가 오른 거죠. 4배가. 400%. 그러니까 4배가 올랐다는 거죠. 400%의 상승이라는 건 아니고 4배가 오른 겁니다. 4배가 오른 것인데, 그러니까 300% 올랐으니까 4배가 오른 거죠. 근데 이 이유는 있어요. 왜냐하면 이 아파트가 원래는 뭐 그 아파트가 그냥 일반적인 아파트였죠. 근데 한강변에 있고, 예전엔 한강에 대한 가치를 잘 몰랐죠. 왜냐하면 사람들이 뭐 한강을 보고 view를 감상하고 이러할 어떤 마음의 여유가 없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우리가. 근데 그 시절을 지나서 이제는 좀 아름다운 view를 보고 싶어, 이런 어떤 환경에 대한 니즈가 강해지고 주거의 질에 대한 욕구가 강해지고 하면서 사실 관심을 가질 만한 상황이 된 데다가 또 여기 9호선 가양역이잖아요. 그러니까 9호선 노선은 강남으로 다이렉트 들어갈 수 있으니까 교통 여건도 좋죠. 좋아졌고, 거기다가 and 이제 아파트가 92년식이니까 연식이 30년 차 도래해요. 그러니까 재건축 이슈를 또 기대하는 분들이 생기면서 그러면서 아파트 시세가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고 그 많이 오른 부분을 다 다시 토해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여전히 많이 오른 시세기는 해요. 200% 넘게 올랐으니까 한 3배 정도 올랐다고 보시면 될 텐데 모르겠습니다. 이제 이게 재건축이 빠르게 된다거나 뭐 어떠한 리모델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다면 사실은 괜찮겠지만 아직까지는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 실수요자들에게 매력이 있는 아파트일 수는 있는데 시세가 조금 지금 많이 올라 있기는 해요. 그래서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대라고 저는 느끼고는 있고요. 어쨌든 간에 입지적으로는 분명 좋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매력은 있는 아파트인 건 분명합니다. 세대수도 많고. 그래서 이제 지금 이런 아파트를 매수하시는 건 조금 더 지켜봐도 되지 않을까 이런 의견을 드리고 싶네요. 가양 6단지 봤죠? 그 다음에 남산타운 지금 광장 현대 파크빌 이런 아파트, 광장동에 있는 아파트죠. 저 광진구. 그리고 여기는 남산타운. 이제 다 설명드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가니까요. 이 정도로 정리를 할 건데, 남산타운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지금 적게 오른 거 아닙니다. 많이 올랐는데요. 아, 여긴 잠깐 지도를 볼까요? 아, 이거 봐야 될 것 같은데. 남산타운은 안 볼 수가 없네요. 남산타운 같은 경우는 이런 거예요. 도심에 있는 아파트예요. 도심 한복판에 있는 아파트인 듯 하면서도 이 남산을 다 끼고 있는 아파트고, 나란히 하고 있는 아파트가 옥스파크힐스, 옥스리버젠, 뭐 한남더일, 나인원 한남 이런 아파트들이 붙어 있어요. 뭐냐? 그러니까 아주 고급 주거지로 인정받고 있는 아파트들하고 같이 붙어 있는 아파트라는 거죠. 얘가 세대수도 5,000세대가 넘어요. 그리고 남산 자락에 있으면서 이 이제 동과 호에 따라서 이 한강 view와 남산 view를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러한 아파트고요. 그리고 지금 리모델링 이슈가 뭐 빨리 진행되고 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진행되고 있고, 그래서 나중에 입지적인 힘으로라도 가격이 계속 좀 올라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얘 역시 지금 5억대에 있다가 한 10억이 올랐어요. 10억까지 올랐으니까 지금 한 3배 올랐다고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 가격이 빠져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 두 배 정도에서 조금 더 넘치는 가격대에 있는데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 시세 정도라면은 남산타운은 나쁘진 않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까 광장 현대파크빌 잠깐 볼게요. 광나루역 앞에 붙어있는 아파트예요. 거래가 없어서 지금 아직 그 하락에 대한 어떤 그래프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시세는 아직 찍히진 않았어요. 거래가 안 됐다고 해서 얘가 계속 이 시세다라고 할 수는 또 없습니다. 다만 지금 전체 기간을 보시면은 여기는 사실 입지적으로 보면은 한강변에 붙어 있으면서 광장 극동 재건축 이슈도 있고요. 그리고 사실 이 광진구 자체가 아파트가 워낙 부족한 동네고, 이쪽은 또 학군지로서의 매력이 있죠. 광남학군이라고 아주 이쪽이 또 탄탄한 학군이 있고 이래서 수요가 아주 안정적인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보시면 과거에 이제 13년도에서 가격 올라간 걸 보면은 뭐 한 여기도 상승폭이 크지 않았다는 게 큰 장점이 됩니다. 그래서 크게 조정을 받지 않아도 되는 이유 역시도 여기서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지금 한 2배에서 좀 2배 반 정도 올랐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이제 여기가 조금 가격이 빠진 가격이 나오더라도 많이 하락은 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정도 조정받고 다시 시세는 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탄탄한 입지에 안정적인 수요가 있는 아파트 매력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요게 지금 보시면 아파트별 매매 가격 지수예요. 그러니까 KB에서 전체 시세 그래프를 제공을 해요. 그 아파트별로. 근데 제가 그 그래프 아파트별 시세를 가지고 다 지수화 시킨 겁니다. 2021년을 1월을 기준으로 해서 다 그래프를 지수화 시켜 놓고 한번 놓고 본 거예요. 뭐 지금 열 몇 개 아파트가 올라가 있는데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아파트를 가격 지수별로 보고 어디는 이렇게 그래프가 됐는데 왜 이렇게 됐고 뭐 이런 것들을 비교해서 좀 재밌게 풀어보려고 하니까 다음 시간도 기대를 해주시고요. 결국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하나입니다. 우리가 너무 오랜 시간을 끌고 고민하기보다는 조금씩은 이제 우리가 뭔가 하나씩 하나씩 실천을 해야 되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내년 아마 상반기 안에 금리는 이제 동결될 거예요. 더 이상 인상하지 않고. 그리고 하반기 어느 시점이 되면 인하가 나올 수도 있지만 인하가 아니더라도 이제 금리에 적응하는 시기가 다가올 것이고 이제는 인상은 안 하겠구나 그런 시점이 다가올 때 이제 매수와 어떤 그 뭔가를 놓고 결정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나오실 수 있을 것이고, 심리시장이 지금 굉장히 크게 좌우하고 있는데요. 결국은 금리에 따라서 그 심리도 움직이게 되겠죠. 그래서 조금 먼저 움직이셔야지 이 기회, 어떤 가격이 이렇게 빠지고 있는 이 시장을 내 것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재밌는 아파트 얘기로 다시 돌아올 거고요. 그리고 또 조만간 좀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얘기들도 준비 중이니까 그것도 역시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유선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